드라마를 만들기 때문에 두 분의 또 two shot 촬영도 굉장히 또 궁금해지거든요. 네, 왼쪽부터 가볼게요. 하트, 하트 가보실게요. 하트, 네, 활짝 펴고 하트도 한번 해보시고요. 좋습니다. 왼쪽 가운데 골고루 봐주세요. 네, 과연 첫사랑 조작일지 또 진정한 첫사랑일지 악연일지 운명일지 이 두 분의 케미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. 좋고요. 네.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요. <laughs> 또 다른 포즈 하나만 또 부탁드릴게요. 좋습니다. 또 다른 포즈, 또 코믹한 이번 두 분이 바뀌잖아요. 코믹하게도 코믹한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? 보통 의사시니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한다던가 포스터에서 것처럼, 아니면 두 분이 손을 맞잡고 이렇게 있는다던가 다양하게 한번 해주세요. 네. <laughs> 좋습니다. 네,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. 네, 앙드레김. 네, 바로 그겁니다. 앙드레김. 네, 좋습니다. 네. 이번엔 또 두 분이 코믹한 연기를 하시기 때문에 좋습니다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네, 손인사도 두 분 손인사도 한번 해주시고. <laughs> 네, 바꿔서도 그쵸. 좋습니다. 가운데도 봐주시고. 네, 왼쪽, 가운데, 오른쪽 골고루 한 번씩 봐주시고요. 지금 댓글이 덩치 차이가 미쳤다. 너무 잘 어울린다. 부끄럽다. <laughs> 네, 두 분 손인사도 한번 가볼게요. 네, 왼쪽 봐주시고요. 네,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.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 좋습니다. 네, 두 분 사진 촬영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잠시 두 분 아래로 다시 모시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그리고 이종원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이종원 씨가 또